안전요원의 진행에 따라 함께해 주시길 부탁드리면서 오늘 가요베스트 모든 녹화가 진행되는 동안 마음껏 즐기시되 다시 한번 부탁드릴게요. 안전사고 발생하지 않도록 국민 여러분, 관광객 여러분 한 번 더 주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함성 발사! 아유, 한 시간 있다 해야겠다. 안 되겠다. 아, 안 되겠네. 자, 일단 몇 가지 우리 어머니 아버지 그리고 우리 국민 여러분들 그리고 오늘 오신 관객 여러분들께 몇 가지 안내사항, 주의사항 말씀드리고 잠시 후부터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저희 가요베스트 오늘 몇 분 가수분 몇 분 정도 잠시 뒤에 리허설을 할 거예요. 예, 리허설을 하고 나서 한 잠시 뒤부터 이제 본격적인 이제 녹화가 가요베스트가 시작이 될 텐데 우리 리허설 할 때도 우리 관객 여러분들이 실 공연하는 것처럼 좀 박수 쳐주시고 함께 즐겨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앞쪽에 보시면은 카메라들이 올라가 있는 단상 쪽에 저희가 지금 카메라를 교체를 해야 돼요. 예, 그렇기 때문에 주변에 계신 분들 조금 주의를 해주시고요. 그리고 주변 중간중간에 지금 카메라를 세워두시고 촬영을 하고 계신 관객분들이 계시는데 안타깝지만은 저희 광주 MBC 공개 촬영이기 때문에 다른 카메라의 촬영은 불가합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중간중간에 카메라를 세워두신 우리 관객 여러분들께서는 카메라를 여러분들 철거를 좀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공식 채널이 아닌 다른 카메라는 여러분들 철수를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중간 MBC 가요베스트 사전 MC 정성진입니다. 반갑습니다. 뒤쪽은 함성을 안 질러주시네요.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MC 정성진입니다. 다들 어떻게 즐길 준비 되셨나요? 아, 목소리 너무 잘해. 즐길 준비 되셨어요? 자, 본격적으로 시작하기에 앞서서 다시 한번 주의사항, 안내사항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가장 중요한 게 오늘 안전입니다. 지금 안전 펜스 쪽에 기대고 계신 우리 관객 여러분들 앞에서 보셔서 너무 좋으시겠지만은 가장 중요한 게 오늘 다치지 않는 거예요. 맞죠? 다치지 않는 거예요. 맞죠? 그렇기 때문에 뒤쪽에서 밀면 절대로 안 되고요. 펜스 쪽에 우리 어머님 아버님들 기대시는 게 굉장히 위험해요. 예, 그래도 기대지 마시고 그냥 서 있은 상태에서 오늘 공연을 관람을 해주시면 너무나도 감사드릴 것 같고요. 자, 두 번째, 오늘 사진 촬영, 영상 촬영 가능합니다. 하지만 저희 MBC 가요베스트 이 방송이 방영이 되기 전까지는 뭐 SNS나 뭐 팬카페나 올리시면 안 돼요. 예, 지켜줄 수 있으시죠?
아, 좋습니다. 추후에 방송이 되면은 뭐 올리든 말든 상관 안 할게요. 네, 마음껏 해. 네, 그 전까지만 올리시면 안 된다는 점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그리고 우리 지금 많은 관객분들이 어떤 가수분을 보러 오신지 모르시겠지만은 일단 여쭤볼게요. 어떤 분 보러 오셨어요? 송가인 씨? 어디 정다은 씨? 홍진영 씨? 아, 뭐 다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가수분들이시지만은 공개 방송입니다. 공개 방송이기 때문에 공연만 계속해서 이어가는 게 아니라 중간중간에 우리 방송 MC분들이 멘트도 하고 중간중간 멘트하러 나오고 저도 나오고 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원활하게 진행이 안 되더라도 여러분들의 양해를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좋습니다. 자, 그리고 또 가장 중요한 게 오늘 내가 응원하는 아티스트가 아니라도 박수를 모두 함께 다 쳐주시는, 어떤 가수가 나와도 박수와 함성을 힘껏 쳐주시는 여러분들이 당연할 거라고 생각은 하지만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여러분들의 박수와 함성이 어느 정도 나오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준비! 네, 보통 준비를 하면은 이렇게 손을 올리거나, 네, 그렇죠. 준비를 하죠. 네, 갑니다. 박수 함성 발사! 오, 좋아요. 자, 지금 박수와 함성을 보내는 순간 저희 카메라들이 여러분들을 촬영을 하기 시작합니다. 주의사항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릴게요. 제발! 제발! 카메라 쳐다보지 마세요, 여러분들. 아, 제발 진짜로 약속 부탁드립니다. 감독님이 깜짝 놀래요. 네, 그리고 지금 유튜브로도 실시간으로 생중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유튜브로 시청하고 계신 분들이랑 눈을 마주치는 거예요. 네, 그렇기 때문에 카메라가 나를 촬영하고 있다고 하더라도 당황하지 않고 늘 그랬던 것처럼 그냥 무대 중앙만 보세요. 네, 중앙만 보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은. 절대로 카메라 쳐다보지 마시고 오늘 박수와 함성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이번에는 우리 음악 프로그램 보면은 여러분들 관객분들 박수와 함성 치는 거 보이는 거 아시죠? 그거 촬영할 거예요. 네, 촬영할 거기 때문에 내가 지금 약간 화장이 좀 덜 됐다, 지금 고치세요. 빨리 고쳐. 지금 고친다 저기. 빨리 고치세요. 예, 약간 머리도 한번 벗겨주시고. 예, 좋아요, 좋아요. 좀 많이 부끄럽다 마스크 쓰셔도 괜찮아요. 근데 난 자신 있다 마스크 벗으세요. 예, 갑니다. 여러분들 촬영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박수 함성은 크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준비, 준비. 촬영합니다. 촬영합니다. 두 번 촬영할 거예요. 두 번 촬영. 여러분들이 원하는, 보고 싶었던 아티스트가 나왔다고 생각해 주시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박수 함성 발사!
싱그러운 초록빛이 가득한 담양에서 펼쳐지는 담양 대나무 축제 가요 베스트.
네.
좋아요, 좋아요. 잠깐 마이크 테스트 좀 할게요.
역사와 전통의 담양 대나무 축제, 대나무를 소재로 개최되는 국내 유일한 축제입니다.
자, 진행하세요.
네, 그렇습니다. 알겠습니다. 진행하겠습니다. 자, 한 번 더 촬영할 거예요. 근데 지금 중앙 너무 좋은데 제 기준에 우측에 계신 우리 서 계신 분들 다리가 아파서 그런지 함성이 전혀 안 나와요, 지금. 네. 우리 지금 요쪽 이번에 촬영 들어갑니다. 촬영 들어가요. 우리 감독님 이동했습니다, 지금. 보이시죠? 감독님 이동했어요. 무조건 방송이 나옵니다, 거기는. 그렇기 때문에 박수 함성 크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갑니다. 한 번 더 갈게요. 갑니다. 박수 함성 발사! 오케이, 좋습니다. 자, 준비되면 말씀해 주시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안전이 최우선입니다. 안전이 최우선이에요. 중간에 내가 응원하면 아티스트가 나왔다고 자리에 일어나는 순간 따가운 시선들이 느껴지실 거예요. 절대로 일어나지 마시고요. 오늘 저희 공개 방송이 한 3시간 정도 진행돼요. 3시간 정도. 3시간 정도 진행되기 때문에 이 앞에 앉으신 분들은 뭐 제가 말 안 해도 일어나실 생각이 없으실 것 같아요. 네, 그렇죠. 하지만 중간중간에 앉아 계신 분들이 급해서 화장실 가려고 잠깐 일어난 사이에 자리가 없어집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자리는 끝까지 함께 지켜주시면 감사드릴 것 같고요. 중간중간에 의자 여러분들 뭐 이동해서 앉거나 그러시면 안 되고요. 펜스 앞쪽 뒤쪽에 계신 분들은 양옆으로 이동하시면 안 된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됐나요? 아니, 여러분들 말고요. 여러분들 말고요. 여러분들은 준비가 당연히 됐겠죠.
음력 5월 13일을 축추일로 정해 산과 마을에 대나무를 심고 끝나면 주민들끼리 모여서 그 기쁨을 나누는 행사였습니다.
네. 그런 행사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 여러분들 지금 많이 기다리고 약간 조금 날씨가 점점 이제 해가 지우면서 추워질 텐데 그럴 때일수록 가장 중요한 게 여러분들의 박수 함성입니다. 네. 양옆에 있는 분들 아시는 분들이에요? 네, 몰라도 인사하세요 지금. 네. 인사 한번 하세요. 인사 한번 하세요. 오늘 이 3시간 동안 내 양옆을 지켜줄 사람들입니다.
자, 성진씨 죄송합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네.
마이크 테스트 한 번만 할게요.
네.
청정자연과 선비문화의 고장 싱그러운 초록빛이 가득한 담양에서 가요베스트 함께하겠습니다. 됐습니다.
네, 역사와 전통의 담양 대나무축제, 대나무를 소재로 국내에서 열리는 유일한 축제입니다.
자, 성진씨 진행하세요.
좋습니다. 예, 좋아요. 마이크 테스트 한 거예요. 여러분들 양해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공개 방송이다 보니까 이렇게 멘트도 나오고 우리 MC분들이 혹여나 멘트가 잘못돼서 다시 NG가 나와서 다시 촬영할 수도 있고 이런 상황들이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여러분들 어떻게 하셔야 돼요?
아, 여기 앞쪽에는 이렇게 센스 있는 분들만 모이신 건가요? 나 공개방송 처음이다. 손 한번 들어보세요. 아유, 뒤로 가세요. 앞쪽에 계신 분들 뒤로 가세요. 네. 아, 공개방송 처음이다. 다시 한번 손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네, 처음이다. 처음이다. 왜 갑자기 손 안 드세요? 네, 처음이지만은 여러분들은 잘하실 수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되냐? 그냥 즐겁게 즐겨주시면 됩니다. 박수 함성 크게 질러주시고 함께 즐길 준비가 되신 분들 다시 한번 우리 뒤쪽에 계신 분들이 추가적으로 들어왔습니다. 지금 제가 대략적으로 봤을 때 한 4천여 명에서 한 5천여 명 정도의 우리 국민 여러분들과 그리고 전국 각지에서 오늘 담양 대나무 축제를 즐기러 그리고 가요베스트를 즐기러 오신 분들이 많으신 것 같은데 우리 VIP석에도 계시네요. 저희 단상 쪽으로 해가지고. 네. 손 한번 흔들어 주시겠어요? 네. 잘 안 보여요 사실. 네. <laughs> 자, 다시 한번 박수 함성 하고 바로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기다리신 만큼 좋은 가수분들이 여러분들의 귀를, 눈을 행복하게 해줄 겁니다. 다시 한번 박수와 함성 준비! 아, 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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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 준비. 내려놔, 내려놔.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박수 함성 발사! 잠시만, 잠시만. 방금 나왔어요. 카메라 쳐다보시면 어디 계세요? 카메라 쳐다보지 마세요. 네, TV 명호 신기하다고 이렇게 보는 순간 눈 맞히는 거라고 얘기했어요. 네, 쳐다보지 마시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가 다 된 것 같으니까요. 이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할게요. 시작하겠습니다. 자, 우리 MBC 가요베스트, 우리 담양 대나무축제 기념으로 MBC 가요베스트가 이제 시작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가요베스트 이제 나오시진 않아요. 바로 멘트와 함께 공연이 시작됩니다. 오늘의 두 MC는 우리 조영구 씨와 그리고 우리 정다희 아나운서께서 오늘 사회를 봐주실 겁니다. 우리 바로 이제 멘트와 함께 공연 시작되니까요. 우리 가수분이 나오실 때 아까 했던 그 박수와 함성 이어주시면 되겠습니다. MBC 가요베스트 여러분들의 힘찬 박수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철 씨의 무대로 여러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성진 씨 고맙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 오늘 1부, 2부 바로 여러분들과 함께 할 테니까 송가인과 이쪽은 2부니까 좀 기다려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 박상철 씨 나오신다잖아요. 박수가 이거밖에 안 됩니까? 제가 다시 나왔어요. 박상철 씨 노래 중에 여러분들 가장 듣고 싶은 노래가 뭡니까? 어떤 거? 황진이 또! 무조건 또!
아, 진짜요? 모든 노래를 오늘 다 부를 수는 없겠지만은 여러분들이 방금 말씀하셨던 것 중에서 여러분들이 기대하던 노래도 포함이 되어 있다는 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노래를요, 박수만 치는 게 아니라요, 같이 따라 불러주세요. 우리 박상철 씨가 여러분들에게 뭐 마이크를 뭐 이렇게 넘긴다 하면 자연스럽게 이게 같이 따라 불러주시면 되고요. 박수와 함성은 뭐 기본으로 탑재한 상태로 계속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가 됐으니까요. 다시 한번 아시죠? 박상철 씨가 첫 무대예요. 시작을 열어줍니다. 여러분들의 힘찬 박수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MBC 가요베스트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